2024년 문화재청의 주요 정책 추진 계획이 발표됐습니다. 보스턴 미술관이 소장하고 있던 사리와 사리구가 100년 만에 우리 땅을 다시 밟습니다. 문화재청이 2월 새롭게 지정 및 등록된 국가유산을 발표했습니다. 미래를 담은 문화재의 새 이름, 바로 국가유산입니다. 국민과 함께하는 문화유산, 모두가 행복한 국가유산뉴스. 2024년 2월에 인사드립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나운서 조명진입니다. 국가유산 그 이상의 가치를 전해드리는 2024년 2월의 국가유산뉴스 시작합니다. 문화재청이 지난 2월 22일 2024년의 주요 정책 추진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주요 정책들에는 5월 17일 국가유산청 출범, 국가유산 체제로 전면 전환, 국가유산 경관 개선 신규 추진, 궁중문화축전 10주년, 국가유산 디지털 체험관 등 일상 속 향유 확대, 국가유산 산업 육성 기반 마련, 예비 문화유산 제도 도입으로 미래유산 가치 보호, 자연재난 취약 국가유산 보호사업 신규 추진, 보존 복원 기술 해외 확산, 국외 문화유산 유럽 거점 마련에 대한 내용이 담겼습니다.
국가유산 체제 전환에 대한 국민의 인식 개선을 위해 국가유산청 출범 전후를 계기로 대대적인 홍보를 추진하겠습니다.
현지 시간 지난 2월 5일 최응천 문화재청장과 대한불교조계종 총무원 문화부장 혜공스님이 미국 보스턴 미술관을 방문해 미술관이 소장하고 있는 사리 및 사리구의 국내 반입을 위한 협상을 추진했습니다. 사리는 2024년 부처님 오신 날 이전에 조계종에 기증되고, 사리구는 상호 교류 전시 및 보존 처리 등을 위해 미술관 내부 검토를 거쳐 일정 기간 동안 임시 대여하기로 합의했습니다. 해당 사리구의 정식 명칭은 은제도금 라마탑형 사리구로 14세기 고려시대 불교 문화의 정수를 담은 불교 공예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문화재청이 2월 새롭게 지정 및 등록된 국가유산을 발표했습니다. 홍천 수타사 대적광전이 국가지정문화유산 보물로 지정됐습니다. 홍천 수타사 대적광전은 부재 간의 비례가 잘 잡혀 예술성이 높은 조선 후기의 전형적인 불전 건물입니다. 한편 신규 지정된 자연유산은 영월 분덕제 동굴과 영광 불갑사 산지 일원인데요. 영월 분덕제 동굴은 석회암 동굴로는 국내 세 번째로 큰 규모이며, 영광 불갑사는 천년 고찰의 경관적 가치를 높게 인정받아 각각 국가지정유산 천연기념물, 명승으로 지정됐습니다. 또한 디젤 난방차 905호가 국가등록문화유산으로 등록됐습니다. 디젤 난방차 905호는 현재 남아있는 유일한 증기난방체계의 디젤 난방차로 생활문화사적 가치를 지닙니다. 다음은 문화재청의 다양한 소식을 짧게 전하는 국가유산 소식입니다.
문화재청 국립문화재연구원 문화재보존과학센터가 DMZ 6.25 전쟁 전사자 유해 발굴 유품 보존 처리 보고서를 발간했습니다. 문화재청이 국외 소재 문화재재단과 찾아가는 주미대한제국공사관 순환버스와 미국 속 한국을 만나다 탐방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문화재청이 문화유산 방재의 날을 맞아 문화유산 재난안전 유공자와 공모전 수상자에 대한 시상식을 개최했습니다. 문화재청 궁능유적본부 덕수궁 관리소가 국립국악원과 함께 국악공연 덕수궁 야연을 개최했습니다. 하회 양동마을 가옥 생활기본시설에 대해 문화재청의 허가 없이 설치 수리가 가능하다고 밝혔습니다. 문화재청 한국전통문화대학교 전통문화교육원이 2024년도 상반기 전통공예 체험교육을 운영합니다. 문화재청 한국전통문화대학교가 2년 연속 이집트 문화유산 보존 관리를 지원합니다. 52억 원의 사업비를 투입해 룩소르 문화유산 및 라메세움 탐문 복원 정비 등을 추진할 예정입니다. 문화재청이 완주 송광사 금강문 등 8건을 국가지정문화유산 보물로 지정 예고했습니다. 문화재청이 지난 2월 19일 한국문화재재단과 대한민국 캄보디아 문화유산 분야 고위급 회담을 갖고 문화유산 분야 교류 협력을 위한 양해각서를 체결했습니다. 문화재청이 사단법인 대학박물관협회와 함께 2024년 매장문화재 미정리 유물 보존 및 활용 사업의 설명회를 개최했습니다. 문화재청 한국전통문화대학교 전통문화교육원이 지난 2월 19일 2023년도 문화재 수리 기능인 양성과정 수료식을 개최하고 111명의 미래의 국가유산 수리 장인을 배출했습니다. 문화재청 한국전통문화대학교가 2023학년도 학위수여식을 개최했습니다. 총 204명의 졸업생이 그동안 갈고 닦은 전문 지식과 기술을 토대로 전통문화 전문가로서 첫 발을 내딛게 됩니다. 2024년 2월의 국가유산뉴스 여기서 마칩니다. 우리 문화재청은 지속가능한 미래를 위해 어제를 담아 국민 곁으로 한 걸음 더 나아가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